예, 칼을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음, 완전 새 칼이고요. 예, 처음에 칼을 사면 이렇게 앞에가 뾰족합니다. 그래서 다칠 위험이 있어서 앞에를 먼저 갈기 전에 요 옆을 이용해서 이렇게 갈아도 되고요. 요렇게 부러진 것들이 있다면 이런 걸 활용해 갖고 앞에가 뭉툭하게 앞날이 조금만 해줘도 이렇게 뾰족하지 않게 이렇게 됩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어, 구간을 나눠서 요 정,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런 식으로 나눠줍니다. 그래서 음, 자, 여기서부터 한번 밀어볼게요. 한 요 정도를 놔, 아, 요 정도 구간을 정해놓고, 음, 숫자를 한 오십 번 정도 밀어줘야지 갈립니다. 요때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십 번 했는데요. 이 왼손이, 음, 엄지로 여기 뒤에 칼 등을 잡아주고 오른손으로 각도를 조절을 해주신 다음에 요렇게 잡아주고 밀어줍니다. 오른손이 각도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길게 길게 밀어줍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십 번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지금 칼 날이 세워집니다. 갈려져 있죠. 지금 숫돌은 약 한 삼십 분 정도 찬물에다가 담궈 놨어요. 자, 이렇게 했고, 다음 또 구간을 또 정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힘을 너무 많이 주거나, 어, 각도를 다르게 하면 안 되고요. 너무 세게 밀지 않고 그냥 숫자를 정해놓는 이유는요, 음,
네.
갈리는 그 강도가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됐습니다.
답을 들 수가 없다고.
다음 요 정도 구간을 정해놓고, 음, 너무 힘을 주지 않아도, 음, 왕복 운동을 통해서 충분히 갈립니다.
그래서
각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요, 요 각도, 요 각도. 처음에 했던 각도들이 다 똑같은 각도에, 예, 될 수 있도록. 지금은 이제 초벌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이상은
네, 아주 일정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쭉, 쭉 일정하게 일단 나왔고, 자, 요 정도, 요 맨 마지막 요 뒤에는 안 갈아도 됩니다. 요거 뒤에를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예, 요 정도까지만 갈아도 됩니다. 자, 이제 요 자리, 요 자리 하고,
이제 시작도 또
음, 손가락을 잡아주는 이유는 이거를 이렇게 잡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하다가 여기에 손이 미끄러져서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잡지 않고 여기에 손가락을 걸어 놓고 손, 손이, 예, 칼날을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두께를 보면 비슷하게 일정하게 돼 있죠. 음. 음, 자, 이렇게 보면 안 보이, 잘 안 보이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일정하게 됐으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전체적으로 갑니다. 전체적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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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래야지 이제 배, 칼날이, 음, 일정하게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숫자가 달랐으면은 얘가 요렇게 요렇게 배가 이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어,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봤을 때 요 날이 이런 식으로 움-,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인 것처럼 배가 쑥 꺼져 있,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날을 잘 숫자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 그거를 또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해줍니다. 밀 때 갈립니다. 밀 때, 밀 때 갈린다. 밀 때 갈립니다. 밀 때, 밀 때, 밀 때 갈립니다. 앞날 좀 더 신경 써주시고,
아,
자, 요렇게 해주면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돼 있죠.
그것 때문에 그만한 없어가지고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해서 손으로 요렇게 만져보면 거칠거칠한 게 이렇게 칼날이 요렇게 넘어와서 요런 식으로 넘어와 있기 때문에 거칠거칠합니다. 전체적으로 거칠거칠한지 한번 확인해 보고 만져보고 거칠거칠 거칠거칠. 자, 한번 보일까 모르겠는데 칼날이 넘어간 게 보일, 보이질 않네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 안 되면 그냥 자기가
음. 자, 지금 어쨌든 이쪽을 갈았기 때문에 칼날이 이렇게 넘어간 상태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넘어간 상태. 자, 반대쪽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이번엔 올 때 갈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역시 역시 이번에도 각도를 정확하게 잡아주시고,
그 일을 하고 이게 딱 외국인은
자, 반대쪽을 보면 또 이렇게 거칠거칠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또 외국인이어가지고 또 점수가 조금 있는데 뭐 가면은 다 밀려가고
같은 방법으로 또 해줍니다. 앞에가 지금 안 돼갖고 한번 조금 더 하고,
아니 제가 만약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그런 거기서 다 끌어서
손가락이 아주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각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정말 힘을 꽉 주고 움직이지 않게.
그래서 그나마 사람들이 나는 그런 생각을
와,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초등학교 딱
숙달이 되면 이제 전체적으로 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초등학교 또 또
너무 힘을 주지 않고 각도만 맞춰주고 앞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구간, 네 번째 구간까지 전체적으로 내려오면서 다 닿게 요런 식으로 닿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닿습니다.
신발장
천천히 하면,
학교 다니는 친구라고
자, 그러면 이제 날을 보게 되면 이제 이쪽을 해줬기 때문에 칼날이 여기로 다 넘어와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지금 이쪽은 다 거칠거칠합니다.
칠월 센터
칼날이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
팔월 한국은 일호 센터 십이 영일
잘 안 보이겠죠? 음, 살짝 보면 보이는데 잠깐만요. 자, 이렇게 칼날이 이쪽으로 넘어와 있는 상태.
그때도 제 딸 구월생이에요.
자, 그렇습니다.
이게 또 어린이집이 일 년
이렇게 하면 이제 초벌이 이제 끝났습니다. 그럼 아까 한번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를 만들어 줬기 때문에 다 이쪽으로 넘어와 있는 상태. 이쪽으로 칼날이 이쪽에 다 거칠거칠합니다.
유치원에 보내면 다음 연도가 그게 날라와요.
지금 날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보니까 그것 때문에
날들이 이쪽으로 넘어가 있는 상태.
어린이집에 다른 것도
자, 여기서 이제 초벌을 끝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독일 백성인데 얘가.